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그 중학교 때 배웠다는 그 개념들을 가지고 이제 문제에 실제로 어떻게 적용이 되면서 우리가 풀 수 있는지를 한번 이제 보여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풀기 전에는, 그러니까 이번 영상을 보시기 전에는 꼭 저번 영상, 그러니까 바로 전 영상이 거의 이십 분 가량을 찍었는데, 물론 쓸데없는 말이 조금 많고 실질적으로 뭐 개념 설명하는 건 그렇게 오래되지 않으니까요. 그거를 한번 꼭 이제 들어주시고 이번 두 번째 영상을 이렇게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 문제 풀기에 앞서서 그래도 빠르게 좀 summary를 해드리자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운 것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요 S와 V와 A, 그러니까 거리와 속도, 가속도에는 항상 어떤 관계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면 미분이 되고 역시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도 미분이 되고 반대로 돌아오면은 적분인데, 미분 적분하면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적분이라는 것은 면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미분이라고 하면 어떤 그 기울기의 뭐 기울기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렇게 해서 요거에 대한 이제 그 개념을 조금 정리를 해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속도가 옛날에 뭐 시간 곱하기 이렇게 거리라는 것은 속도 곱하기 시간이라고 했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거리와 시간은 항상 변화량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델타 S와 델타 T 값이 된다. 그럼으로써 이렇게 돌아왔을 때 이 개념이 이렇게 적분이 되고 미분이 됐을 때 그래프상으로서도 이렇게 수학적으로도 증명이 될 수 있다라고 이제 제가 문제를 아 제가 이렇게 개념 설명을 한번 빠르게 간, 간단하게 드렸었고요. 오늘 제가 가져온 문제는 총 세 문제고요. 실질적으로 나오는 문제고 저도 문제를 풀었던 문제예요. FE 시험에서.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문제가 하나가 지금 풀리는데 약 어, 길어야 삼 분이라 할까요? 그렇게 충분히 풀릴 수 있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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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아 이게 지금 제가 회사에서 지금 퇴근하고 왔는데 계산기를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아 오늘 원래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 계산기를 안 가져와서 어떡하지, 어떻게 찍지 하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문제가 너무 쉬워서 계산기조차 필요가 없는 그런 문제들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한번 이제 시작을 해보면, 자, 지금 요게 한 문제, 요게 한 문제, 요게 한 문제 해서 이렇게 세 문제인데 다 같은 유형의 그런 식들이고 다 같은 유형의 풀이 과정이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만약에 FE 지금 practice problem을 직접 보고 이렇게 따라오시는 분들은 이게 몇 번인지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제가 이렇게 비슷한 유형의 세 가지 문제를 가져왔으니까 한번 같이 풀어보는 걸로 해보, 해볼게요. 자, 이게 지금 일단 문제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자면은 지금 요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에스티가 요런 꼴이고 두 번째는 에스티가 요런 거고 세 번째는 세타 t가 요런 꼴을 가지고 있는데 브이제로, 그러니까 V라는 것은 속, 속도고 A라는 건 가속도죠. V가 제로가 여기 살짝 붙었으면 뭐라 했죠? Initial velocity 해가지고 초기의 속도, 그러니까 최초의 속도라고 했죠. 그러니까 T 값이 영일 때니까 T 값이 영일 때 최초의 속도 값을 구해라. 그게 이제 첫 번째 문제가 되겠고 두 번째 문제 역시 여기 t 값이 제로인 a가 제로일 때, 그러니까 가속도가 t 값이 제로일 때 값을 구하여라. 그게 두 번째 문제가 되겠고요. t 값이 오 초가 됐을 때 a 값을 구하여라 하면서 이렇게 세 가지 문제가 간단하게 정리가 요약이 됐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 풀 때 에스티에서 우리는 브이티의 브이티의 그 방정식을 먼저 알아 먼저 구하시고 거기다가 t에다가 영을 대입하시는 꼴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요걸 한번 미분한다고 치면은, 제가 미분을 지금 t라는 게 지금 매개 변수기 때문에 모든 항을 어, t에 대해서 미분을 한다 쳐주면요. 이게 바로 브이티가 돼버리겠죠. 그리고 얘는 지금 t가 이제 미분이 되면서 이십 플러스 팔 티 마이너스 어, 삼삼구구 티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럼 여기서 티 제로의 값이라는 것은 요 t에다가 영을 넣어주면 되니까, 자, v의 t 영은 여기 이십이 그대로 남고, 잘 보이죠? 펜이 잘 안 나오네. t가 영이 들어가니까 얘가 빵이 되고 역시 여기 마이너스 구 티 제곱도 영이 들어가면 빵이 되니까 그냥 이십 미터 per sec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첫 번째 답은 이십 미터 per sec로 끝나버렸어요. 자, 제가 이렇게 말을 많이 하면서 풀었는데도 불구하고 약 일 분도 안 걸리는 그런 간단한 문제가 되겠어요. 자, 두 번째 문제 역시, 자, 두 번째 문제는 A에 대한 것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역시 한번 미분을 해주시면은 브이티가 되면서 사십 플러스 십 티 마이너스 삼십팔 이십사의 t의 제곱이 되고요. 이거를 또 에이티에 대한 그래프 꼴을 나타내야 되니까 한 번 더 미분을 해주시면은 여기 에이티가 되면서 여기가 영이 되겠고 플러스 어, 십의 마이너스 사십팔 티가 되는 거겠죠. 자, 에이 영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써보면 A, t에다가 영 값을 넣어주시면 요 영 그대로 영이고 십은 그대로 십이고 마이너스 사십팔이 어, 영을 곱해주니까 그냥 영이 돼버리네요. 그래서 따라서 영, 아, 십이다. 그래서 여기에 십 미터 per sec 제곱이다. 해서 역시 두 번째 문제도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끝나게 됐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를 한번 보기 전에 세 번째 문제는 제가 일부러 밑에 공간을 조금 이렇게 남겨놨는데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좀 아시고 가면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또 이렇게 조금 이야기를 해드릴까 해봐요. 자, 먼저 일단 답부터 제가 결론부터 항상 먼저 가니까, 자, 답부터 먼저 풀어보면은, 자, 역시 에이파이브니까 역시 이것도 이제 각도인데 각도가 지금 어떤 거리로서 지금 표현이 된 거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것을 한 번을 미분을 하게 되면은 역시 브이티가 되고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사가 될 테고, 한 번 더 미분을 하시면 a의 t가 되면서 아이고 식스 티 마이너스 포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가 A의 오를 구하라니까 t에다가 오 초를 넣어주면은 오, 육, 삼십, 그러니까 육 곱하기 오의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이십육 미터 per sec 제곱이 되면서 답이 역시 이십육 미터 per sec 제곱이 되는데, 자, 이렇게 쓰면 답이 틀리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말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왜 틀리냐? 요 미터라는 것이 지금 우리는 ST 그래프일 때는 우리가 미터라고 항상 볼 수 있었죠. 자, 자, 제가 정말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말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데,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이십육이라는 숫자만 알고 있으면 이미 보기에서는 지금 단위가 다 써 있거든요. 사실 이 미터가 아니고 라디안 값이거든요. 그러니까 라디안이라는 보기가 다시 당연히 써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제가 할 말을 어차피 못 어차피 모르셔도 사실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하는 소리니까 그냥 뭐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자, 어찌됐든 ST 그래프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동차가 ST 그래프에서 뭐 자동차가 이렇게 출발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뭐 갈 수 간다는 어떤 그래프가 생겼을 때 우리 S에 대한 그 뭐라 해야 되죠? 유닛이 우리가 미터고 항상 T는 S란 말이에요. second 해가지고, 그렇죠? 요런 그래프가 그려질 수도 있고 뭐 어떤 차가 요렇게 갈 수도 있고 어떤 차는 요렇게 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항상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미터 값이 올라가거나 감소할 수 있는 그런 그래프가 생길 수 있는데 요 세타 t라는 것은 뭐냐면, 자, 세타 t라는 것은 이제 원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분면을 그리신 다음에 어떤 물체가 여기서 이제 출발하는데 요렇게 이제 원을 이렇게 긋기를 시작하는데, 이렇게 출발했을 때 만약에 이 지점에 도달했을 때 이루는 요 각도 있죠. 요 각도가 이제 세타가 되는데 거기에 이제 세타 t, 그러니까 t가 몇 초까지 흘렀을 때 이루는 그 각의 크기를 우리가 바로 이 세타 t라고 하는데, 이거를 우리가 수식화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함수로 나타내기 위해서, 방정식으로 나타나기 위해서 이렇게 써보니까 요것은 우리 각도라는 것은 각도는 항상 삼백육십 도를 기준으로 이렇게 우리가 뭐 이십 도, 삼십 도, 오십 도 이렇게 항상 삼백육십 도가 기준이란 말이죠. 기준이란 말은 얘가 이렇게 돌아가다가 삼백육십 도가 돼버리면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게 돼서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되는 약간 그런 개념이란 말이죠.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은 여기 t에다가 지금 영을 넣어본다고 해보세요. 그럼 영을 넣으면은 얘가 영이 되고 얘가 영이 되고 얘도 영이 되니까 결국에 십만 남는데, 이 십이라는 것은 십 미터라는 게 아니고 십 하고 각도의 그 어떤 그 느낌을 이제 여기다가 이제 실어주고 싶은데 십 도는 또 아니란 말이에요. 십 도라고 하면은 우리가 요 t에다가 어떤 다른 이제 막 숫자 같은 거를, 변수 같은 걸 집어넣었을 때 요게 도수로서 계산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면 우리는 요런 방정식들을 쓸 때 항상 십진법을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는데 얘는 지금 각도를 어떻게 실수화 시켜 놓은 그런 방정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각도도 역시 실수화를 시키기 위해서 저런 이런 개념이 나왔다는 걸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각도를 실수화 시켰을 때 어떻게 표현이 되냐 봤더니 삼백육십 도, 아이고, 삼백육십 도라는 것은 이 파이 라디안이라고 이제 표시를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각도를 대입, 여기다가 뭐 방금 말한 것처럼 영이었을 때 십 도가 될 수 없던 것처럼, 따라서 무슨 말이냐면 십 도라는 것은 이 파이 라디안이, 그러니까 라디안 값으로 이제 이 거리를 이제 측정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요 거리, 그러니까 요 호의, 호의 길이를 이제 앞으로 우리는 라디안 값이라고 이렇게 표, 라디안 값으로 표현을 하겠다 하고 이제 약속을 한 거죠. 거기에 대한 이제 방정식을 얘네가 이제 수식화 시켜 놓은 게 바로 저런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조금 이해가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 그래서 삼백육, 그래서 여기 지금 뭐 굳이 한번 해보자면은 영을 만약에 넣는다 하면은 세타가 영일 때, 그러니까 세타가 영일 때 요 십은 십 도가 아니고 십 도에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이 파이 라디안 값을 한 영, 영 없어지고요. 십팔분의 일, 십팔분의 파이 라디안만큼의 그런 거리가 된다 하고 이제 수식화를 해놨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라디안 값을 조금 말을 이렇게 좀 얼버무리면서도 계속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제 우리가 그 맨 처음에 이 FE Civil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그 부분들이 이제 그 수학이거든요. 수학 파트가 생각보다 이제 조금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뭐 원의 그 넓, 그 부채꼴의 넓인가 그거를 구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구하실 때 이제 물론 그 핸드북에 다 어떻게 뭐 대입을 해라 이런 게 써 있긴 한데, 대입을 할 때 여기다 각도를 넣어야 되는지 우리가 라디안 값을 넣어야 하는지를 잘 모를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어 여기다가 이런 수식화, 이런 항, 이런 방정식이나 이런 어떤 수식화되어 있는 식에다가 우리가 각도의 값을 넣는다면은 이게 말이 될까라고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보시라고 제가 오늘 좀 이런 얘기를 해봤고요. 그러니까 각도는 뭐 사인이나 코사인 이런 데서만 이제 쓰이는 거고, 거기는 이제 삼각함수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다가는 사용하실 수 있지만, 여기 이렇게 수식화되어 있는 이런 세타 t라는 어떤 방정식에서는 그 각도를 직접적으로 사용할 수 없고 라디안 값으로 바꿔주셔서 계산을 하셔야 올바른 유닛을 우리가 찾을 수 있다. 그래서 지금까지 좀 많이 떠들었지만 이십육 라디안 per second square 해가지고 이게 정확한 올바른 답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